네, 대한민국 대표 토크쇼, 네, 고혜성쇼. 네, 오늘 메시처럼 꿈꿔라. 네, 메시에게 안 되는 게 어딨니? 다 되지. 네, 네, 메시 이야기 제가 재밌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메시, 아르헨티나에서 태어났습니다. 아르헨티나 하면은 또 떠오르는 축구선수 마라도나가 있죠. 네, 이 마라도나랑 하여튼 뭐 이 사람들이 많이 비교를 해요. 예, 마라도나보다 더 뭐 낫다. 아, 그래도 마라도나가 낫다. 하여튼 뭐 많은 얘기가 있는데, 하여튼 중요한 건 메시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어린 시절에 마라도나 그 비디오를 지겨울 정도로 봤답니다. 지겨울 정도로. 그러니까 얼마나 많이 봤으면 하여튼 지겨울 정도로 봤대요. 마라도나 그 축구하는 거를. 그리고 결, 결국은 어떻게 됐어요? 야, 마라도나랑 비슷하다라는, 하여튼 뭐 마라도나보다 더 낫다는 얘기까지 들을 정도로 지금은 뭐 별명이 뭐 축구의 신, 축구의 메시아, 축구 선수가 하여튼 받을 수 있는 상 중에서 최고로 그 치는 상이 발롱도르 아니겠습니까? 발롱도르를 무려 여섯 번을 받았던 선수. 그러니까 뭐 말할 필요가 없죠. 이 축구 역사에 있어서는, 이 축구계에 있어서는 이건 진짜로 뭐 살아있는 전설이죠. 네, 살아있는 전설. 참, 근데 이 메시가 처음으로 이제 축구를 한 계기가 다섯 살 때, 예, 다섯 살 때 할머니 손에 이끌려서 그 축구 구경을 간 거예요. 그 동네 그 축구 클럽에서 그 이제 유, 유소년들이 이제 구경하는 것을 이제 할머니가 항상 이제 메시를 데리고 다니면서 구경을 시켜드렸고, 아, 구경을 시켜줬고, 할머니가 항상 그, 어? 메시가 이게 축구를 너무 하고 싶어 하니까 그 유소년 그 클럽의 그 감독한테, 어? 아이고, 얘 좀 한번 좀 뛰게 해줘. 에? 얘 좀 하게 해줘. 계속해서 쫄랐대요, 그 감독을. 근데 이제 감독은 딱 봐도, 에? 나이도 어리고, 근데 키가 또 너무 작고 하니까, 아유, 안 됩니다, 할머니. 아, 그러니까 구경만 하세요. 근데도 할머니가 항상 메시를, 예? 데리고 와가지고, 아이고, 좀 해줘. 얘도 한번 시켜줘. 얘도 좀 해. 매일같이 이렇게 감독한테 부탁을 했대요. 그러던 어느 날 그 유소년 그 클럽에서 이제 축구 경기를 하는데 한 명이 안 나온 거야. 한 명이. 한 명이 안 나왔어. 그래서 감독이 어떻게 해? 한 명이 안 나왔는데 저 옆에서 메시랑 할머니가 구경하고 있고, 아유, 야, 너 와서 한번 아, 해봐. 그 할머니가 하도 부탁하니까 야, 한번 해봐 해가지고 그 한 명 대신에 이제 딱 경기를 뛰게 됐는데 난리가 나버린 겁니다. 거기서. 거기서 메시가 혼자서 모든 수비수를 그냥 다 제치고 골키퍼까지 제치고 골을 넣었대요. <laughs> 다들 기절초풍한 겁니다. 예? 야, 감독이 뭐 이런 애가 다 있냐? 어? 그래가지고 바로 클럽에 이제 입단이 된 거예요. 그래서 참, 할머니 때문에 축구 선수가 된 겁니다. 할머니 때문에. 음? 참, 할머니가 항상 또 이게 메시에게 동기부여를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. 어? 너 오늘 저기 뭐야, 어? 축구할 때 골 넣은 만큼 할머니가 쿠키를 만들어줄게. 예. 그러니까는 메시가 그 쿠키를 먹고 싶어서 열다섯 골을 넣었어요. <laughs> 그 열다섯 개를 그냥 그냥 먹으면서 아주 그냥 기분 좋게 할머니랑 이렇게 막 웃으면서 그 다정했던 행복한 시절이 있었다고 책에 보니까 나와 있더라고요. 아, 그러니까 이 메시가 이 할머니에 대한 그게 엄청 커요. 음? 참, 그러니까 할머니가 아니어서 축구를 할 수 없었던 거죠. 그래서 메시 그 세리머니 중에 가장 자주 나오는 세리머니가 이 두 손을 하늘 위로 이렇게 하늘 보면서 딱 이게 있습니다. 이게 돌아가신 할머니를 기린다라는 의미로 할머니에게 골을 바친다라는 마음으로 이게 항상 세리머니를 했다고 합니다. 단 한 사람, 이 참 이, 이 얘기 제가 자주 합니다. 그동안 특강 때 자주 해드리는데 여러 사람이 아니에요. 그냥 한 사람만 있어도 된다니까요. 한 사람만 믿어주고 한 사람만 딱 도와줘도, 음? 누군가가 나를 단 한 명만 도와줘도 성공한다라는 거예요. 열한 살 때 메시가 그때도 키가 너무 작아가지고, 어? 병원을 가서 이제 딱 진단을 받았더니 성장 호르몬 분비 장애로 판정이 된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호르몬이 문제가 있어가지고 키가 안 큰다라는 겁니다. 참, 아니, 그러니까 축구 선수로서는 이제 재능은 있는 건 이제 가족도 알고 다 이제 주변의 감독도 알고 다 아는데 이 키가 더 이상 안 자라니까 이게 큰 문제죠. 어? 그래서 이제 치료비를 또 이렇게 대면서 어떻게 해서든지 병원을 다니면서 계속 치료를 하는데 치료비가 무려 얼마가 나왔었냐? 이게 책에서 본 거 그대로 말씀드린 겁니다. 일 년에 일억 칠천만 원이 나왔대요. 일억 칠천만 원. 일 년에. 와, 이거 감당이 안 된 거예요, 가족이. 음? 참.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 그냥 가족들이 힘들고 정말 가난한 집에서 부모님 두 분 다 이제 맞벌이로 이제 하시는데 너무나 힘들게 이제 이 메시 뒷바라지를 하는데, 아, 기적같이 열네 살 때 스페인 바르셀로나에서 입단 테스트를 탁 하게 됩니다. 여기서 만약에 통과만 되면 모든 치료비를 바르셀로나에서 이 구단에서 다 대준다라는 거예요. 이야, 기적 같은 기회가 온 겁니다. 그래서 탁 아버지랑 같이 탁 바르셀로나 딱 스페인에 넘어갑니다. 딱 넘어가서 탁 거기서 이제 메시가 딱 공 차는 거 시범을 딱 그 바르셀로나 그 담당, 그 기술 담당, 코치, 감독 여러 사람들 앞에서 딱 보여주는데 칠 분을 딱 보여줬는데 칠 분을 보고 그 기술 담당 이사가 합격. 무조건 영입해야 된다. 야, 그러니까 칠 분을 보고. 그러니까는 이 보는, 그러니까 보는 사람들은요, 이 뭐 하여튼 그 감독이든 아는 거야. 뭐 이게 사십오 분 전후반 구십 분 볼 필요가 없어. 그냥 칠 분만 봐도 알아, 그냥. 오케이, 바로 어, 계약하자고 해서 바르셀로나에 그때 딱 열네 살 때 들어가서 유소년에 들어가서 그냥 뭐 난리가 난 거예요. 그때부터 그냥, 그냥 월 계속 잘한 거예요. 그냥 계속 끊임없이 잘해. 근데 재밌는 게 그렇게 이제 그 유소년에 이제 입단을 해서 그 이제 다른 선수들하고 막 이렇게 좀 이렇게 그 다른 선수들한테 이런 소문이 돌았어요. <laughs> 쟤 말 못하나 봐. 그렇게 축구는 잘하는데 말을 한마디도 안 하더래요, 메시가. <laughs> 그래서 그 말을 안 할 정도로 내성적인 거예요. 그러니까 엄청나게 심하더라고요. 그 내성적인 게 그 말도 못해요, 보니까. 그 제가 책에서 본 내용에 이제 그 선생님이 초등학교 때 이제 메시 선생님이 얘기를 하는데 본인한테, 그러니까 선생님한테 메시가 직접 얘기한 적이 없대요. 선생님한테 뭔가 얘기하고 싶어도 옆에 있는 친구한테 대신 통역하듯이 <laughs> 옆에 있는 친구한테 얘기를, 야, 네가 선생님한테 얘기 좀 해줘. 나 화장실 갔다 와도 되는지 물어봐줘. 해가지고 친구한테 얘기하면 친구가 선생님 메시 화장실 갔다 와도 되나요? <laughs> 이렇게 얘기했대요. 그러니까 그 정도로 부끄러워가지고 선생님뿐만 아니라 친구들한테 말도 못하고. 근데 이게 커서도 그렇더라고요. 커서도. 그 재밌는 것 중에 하나가 정말 가장 친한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한테 그 친구 그 사촌 여동생이 있어요. 그 친구 가장 친한 친구 사촌 여동생을 좋아하는데 그 좋아한다는 얘기를 십 년 뒤에 했답니다. 십 년 뒤에. 십 년 뒤에 어느 날 그 가장 친한 친구한테 나 사실 너 여, 사촌 여동생 좋아해. <laughs> 십 년 뒤에 씨에프를 이제 많이 찍잖아요, 메시가. 한 번 이제 씨에프를 찍는데 네 시간 동안 이제 씨에프를 찍으면서 이제 공 차고 뭐 하여튼 그, 그 한 네 시간을 찍었대요. 네 시간을 찍다가 메시가 이제 딱 어떤 스태프한테 한마디 하는 거예요. 저기, 저 이제 좀 앉아도 돼요? <laughs> 네 시간 동안 촬영하고 나서 이제 좀 다리가 아프니까 앉아도 돼요? <laughs> 이걸 물어봤대요. 와, 진짜 대단한 거죠. 아, 그러니까 도대체 이 정도까지 내성적인 선수가, 예? 어떻게 이렇게 세계 최고, 이 축구할 때는 거의 뭐 호랑이, 사자, 뭐 축구할 때는 보니까 뭐 누가 반칙하고 그러던 팍 화내고 막, 막, 막 몸싸움 하려고 그러고 막 그러는데, 야, 그러니까 축구장만 벗어나면 엄청 하여튼 내성적으로 말도 안 하고 아주 부드럽고 겸손하고 완전 극과 극인 것 같아요. 예, 참 재밌더라고요. 이 내성적인 예화를 제가 이게 보다 보니까. 아, 그리고 진짜 울기도 진짜 와, 너무 잘 울어요. 얼마 전에도 손흥민 제가 특강을 했는데 손흥민 선수도 엄청 잘 울거든요. 근데 메시도 똑같더라고요. 진짜 잘 울어요. <laughs> 아니 뭐 이렇게 잘 울까 할 정도로. 그러니까 자기가 딱 그 축구 선발 명단에 내 이름이 없다. 그러면 울어요. 예.
<laughs> 선발 명단에 없으면 울어. 심판이 퇴장, 퇴장 당하면 또 울고, 경기에서 지면 울고. 그러니까 제가 전에도 이제 손흥민 선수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 운다라는 것은 이 순수하다는 거거든요. 정말 어린아이 같은 순수함, 감수성이 정말 풍부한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게 울음이 많은 거예요. 그러니까 정말 순수하고 착하다라는 그 증거입니다. 이 많이 운다라는 게. 이 메시에 대한 그 인성은 진짜 여러분들 뭐 아시는 분들 많이 있겠지만 전 세계 축구 선수 중에 메시 인성이 진짜 저는 갑이다. 메시 인성은 진짜 최고. 어, 대표적인 그 인성을 이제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그 팬들이 축구장에 그 가끔 막 뛰어들잖아요. 막 뻘거벗고도 뛰어들고 <laughs> 뭐 저 여성분이든 남성분이든 애어른 할 것도 없이 막 갑자기 경기 중에 막 뛰어드는데 솔직히 이게 짜증나는 거예요. 축구 경기 한참 하고 있는데 벼랑 안에 뛰어들고 그리고 와가지고 막 껴안고. 그 메시는 제가 영상을 진짜 많이 봤거든요. 그 메시 인성에 관련돼서 그 영상이 쫙 나오는데 그걸 다 보는데 단 한 번도 인상 쓰거나 그런 적이 없어요. 항상 그 갑자기 경기 중에 뛰어들어도 다 포옹해주고 다 사인해주고 악수해주고, 심지어 어떤 사람은 메시를 딱 보자마자 머리를 막 이렇게 막 머리를 막 이렇게 만져요. 그 기분이 그 상당히 나쁜 거 아니겠습니까? 벼랑 안에 뛰어서 머리를 막 만지면. 근데도 웃으면서 좀 그걸 보고 이야, 이거는 그러니까 한두 번이고 뭐 가끔이면은 아유 저렇게 팬 서비스 차원에서 뭐 연기할 수도 있지 생각하는데 항상 그래, 항상 그래요. 항상 보니까 진심이에요. 진심으로 팬을 그 사랑하는 마음. 야, 이 정도까지 뛰어들어서 나를 껴안을 정도면 아, 내가 이 정도는 해줘야지라는 그 인성이 저는 딱 보이더라고요. 그리고 실제로 메시 그 책을 보면 딱 나와요. 이 사람은 연기가 아니야. 가식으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다. 예, 진짜 겸손한 사람이다. 그리고 또 재밌는 또 영상을 하나 본 게 어떤 그 어린애가 갑자기 저쪽에서 막 뛰어오는 거예요. 어, 메시가 딱 지나가는데 옆에 이제 경호원들이 딱 이제 막은 거죠. 어우, 딱 막고 딱 하니까 메시가 가다가 말고 딱 잠깐 쳐다보더니 그 경호원한테 그 아이 이렇게 오, 오게 하라고. 아니 그냥 가도 되는데 아이 이렇게 오게 한 다음에 아이 탁 사인해주고 탁 사진도 찍고. 야, 그러니까 인성이 진짜 최고입니다. 음, 갑이에요 진짜로. 그리고 또 하나 볼 수 있는 게 뭔지 아십니까? 우리가 메시를 알면은 그냥 골만 많이 넣는다? 솔직히 저는 골만 많이 넣는 것도 하여튼 대단하지만 골보다 더 중요한 게 어시스턴트거든요. 예, 도움. 나 혼자 넣는 게 아니라 나도 다른 사람 넣을 수 있게, 예, 패스를 해주고, 음, 이 어시스턴트. 어시스턴트를 제일 많이 하는 선수가 또 메시예요. 그러니까 이게 증명을 하는 겁니다. 정말 배려심 많고 착하다. 모든 함께 뛰는 선수들, 감독들이 다 인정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결국은 축구만 잘한다고 해서 우리가 이 메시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진짜 인성이 우리가 배울 게 너무 많다. 참 이런 걸 우리가 배워야 되는 거예요. 나 혼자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기회를 주고, 참, 이 축구할 때 나 혼자 되는 게 아니거든요. 항상 함께 그 열한 명이 같이 하는 거지 나 혼자 잘 된다고 그게 되는 거겠습니까? 어, 항상 이렇게 남을 도와주는 이 메시의 이런 정신을 우리가 배워야 된다는 거죠. 그러니까 모든 축구 선수가 승부욕이 다 있죠. 승부욕이 없는 선수가 어디 있겠습니까? 근데 메시는 확실히 남달라요. 유난히 뭔가가 그 있습니다. 하여튼 그 명품의 차이는 디테일이라고 하지 않습니까? 아주 그 사소한, 그 사소한 아주 작은 차이가 이 세계 최고와 그냥 최고라 이게 좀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. 그 메시를 제가 연구를 해보니까, 그러니까 원래도 축구에 대한 게 다 뭐 있었지만 열정이 엄청 크다는 게 지금 딱 한 개를 내가 발견했어요. 예. 어느 날 그 바르셀로나 훈련장에 메시가 안 나왔대요. 다 나왔는데 모든 선수들이. 아니 그래서 이게 왜 안 나왔는지 <laughs> 나중에 이제 감독이 알아보니까 그 이유가, 메시가 그 훈련장에 안 나온 이유가 얼마 전에 자기를 선발로 세우지 않았다고 안 나와버린 거야 아예. <laughs> 야, 이게 있을 수가 없는 거죠. 그러니까 메시니까 이게 정말 용서가 된 거고, 메시니까 그냥 감독이 넘어간 건데 <laughs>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없죠. 예, 모든 선수들이 다 나와서 훈련을 해야 되는데 아예 안 나와. 그러니까 그렇게 자기의 그런, 어, 나 선발로 왜 안 내어섰냐는 거를 말도 없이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안 나가버리는 거예요. 그래서 워낙 그래도 메시가 대단하니까 얘를 어떻게 해서든지 그래도 계속 뛰게끔 해야 되니까 어떻게 했냐, 그 감독이 같이 그때 이제 선발로 뛰던 최고 축구 선수 바르셀로나 안에서 이브라히모비치랑 이브라히모비치랑 에투를 둘을 그냥 내보냈대요. <laughs> 감독이 메시를 계속 선발로 세우려고 <laughs> 얘가 안 나오니까 훈련장에, 어? 열받아가지고. <laughs> 그래서 메시가 이제 매일같이 이제 선발로 이제 출전하면서 이제 이브라히모비치 에투 없으니까 그 보답을 그래도 했어요. 세 시즌 연속해서 챔피언스 리그 득점왕을 딱 하면서 보여준 겁니다, 감독한테. <laughs> 아, 네, 저 되게 재밌더라고요. 야, 이렇게 내성적인데, 어? 이런 또 엄청난, 이렇게 착하고 부드러운 겸손한 사람이, 야, 이 축구에 대해서는 나를 선발로, 나를, 어? 선발로 안 뽑아? 에, 안 나가? 에, 축구 안 하면 안 했지 내가. 와, 이 정도로 <laughs> 그러니까 이 정도로 카리스마가 있었기 때문에 감독도 지고 다른 선수들 다 내보낼 정도로, 야, 참 대단하더라고요. 어, 열정이. 이 팀이 참, 이 우승을 하지 못했을 때 엠브이피를 설정, 선정이 됐어요, 메시가. 근데 그 엠브이피를 딱 거절합니다. 아니, 우리 팀이 우승도 못했는데 어떻게 내가 엠브이, 엠브이피를 내가 받냐. 난 엠브이피 자격이 없다. 그리고 딱 거절해버려요.
야, 이런 선수가 솔직히 몇이나 되겠습니까? 어? 엠브이피는 그래도, 아, 팀은 우승을 못했지만 준우승을 했지만, 아, 그래도 엠브이피 주면 어디야? 어, 이것도 영광인데 하고, 이야, 막 이렇게 될 텐데, 어, 거절해버려요. 그리고 메시 그 인터, 인터뷰 중에 참 이게 감동적이었습니다. 크, 내 골을 넣었다 해가지고 그날 막, 와, 내 골을 넣었어요. 하니까 중요한 것은 제 득점이 아닙니다. 팀의 승리입니다. 어, 너무 멋있어. 그러니까 내성적이라 말을 막 이렇게 다른 선수들처럼 막 얘기하고 그런 스타일이 아니지만 간결하면서도 겸손하면서도 다 핵심적으로 딱딱 얘기를 하더라고요. 인터뷰하는 거 보면 말을 못하는 사람이 아니에요. 말을 정말 잘합니다. 예, 말을 잘하는데 딱 할 말만 하는, 불필요한 쓸데없는 자기 잘난 체라든지 이거는 아예 없더라고요. 아예 없어요. 자기 잘난 체가 항상 팀, 항상 다른 사람, 감독, 항상 가족, 다른 사람들한테 모든 공을 돌리면서 발롱도르를 여섯 번을 받았는데 그 여섯 번을 받을 때마다 단 한 번도 아, 제가 좀 잘했죠? 어, 제가 좀 실력이 있습니다라는 영 점 영영일 퍼센트 이런 게 없습니다. 참 겸손해요. 아, 이 상은 우리 팀의 다른 선수가 받아야 되는데 항상 저보다 호날두도 더 낫고 항상 다른 선수들을, 야, 이게 이러니까 이게 점, 고개가 숙여지고, 크, 이게 이렇게 세계 최고가 이 정도인데, 이게 다른 만약에 우리나라 지금 축구 선수들 특히 이걸 배워야 됩니다. 그냥 축구만 잘하는 게 아니라 메시의 인간성을 또 배워야 돼요. 인간성을. 이게 겨우 더 오래 갑니다. 인간성이. 이 실력보다. 그 메시에 대한 전체적인 제가 이제 그동안 공부를 한 결과 제가 이제 평가를 하면 메시는 이 축구에 대한 이런 실력보다요, 이 운동신경, 체력적인, 이 몸적인 이런 게 대단한 선수가 아닙니다. 솔직히. 이게 아니라 정신력, 이 마인드가 세계 최고인 거예요. 마인드가. 마인드가 세계 최고인 선수지 축구 기술 이거는 두 번째라는 거죠. 축구 기술은, 실력은, 이런 체력이나 이 모든 것들은 다른 선수랑 비슷한데 정신력에 있어서는 이 친구를 따라갈 수가 없다. 음. 그리고 실제로 메시도 이런 얘기를 했어요. 성공의 단점이나 약점이란 없다. 오직 약한 마음만 있을 뿐이다. 딱 제가 평가한 그대로 말하잖아요. 약한 마음만 있다. 그러니까 본인은 그만큼 난 강하, 강했다 이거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연구하다 보니까 메시는 단 한 번도 개인기 연습을 한 적이 없대요. 우리가 이제 메시 그 영상을 보면은 개인기 장난 아니잖아요. 혼자 수비수 막 다 제쳐버리잖아요, 그냥. 예. 근데 그런 연습을 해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.
뭐 발기술 장난 아니지 않습니까? 막 제치고 막 딱 받고 받고 딱 차고 막 이 장난 아닌데 이런 연습을 한 적이 없다는 거예요. 단 한 번도. 어릴 때부터. 그럼 그건 도대체 그럼 어떻게 해서 그런 개인기가 나오는 거냐? 그게 정신력이라니까요. 정신력. 나는 무조건 그냥 골을 넣을 거야 라는, 나는 무조건 수비가 내 앞에 다섯 명이든 여섯 명이든 나는 수비를 제친다라는 딱 그 정신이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몸은 따라간다라는 거죠. 이게 제가 분석한 결과입니다. 메시가 이 정도까지 개인기 연습을 안 했는데도 잘한다라는 것은 정신이 어마어마한 사람이다. 그냥 믿는 거예요. 나는 제칠 수 있다. 난 넣을 수 있다라는 그 정신이 딱 있으니까 그냥 넣어버리는 겁니다. 그냥. 그러니까 이 정신이 육체를 이끈다라는 거죠. 근데 이게 축구뿐만 아니라 모든 분야에서 다 이게 통용이 됩니다. 저도 역시나 원래 개그에 대한 재능이 없었던 사람이거든요. 그러니까 칠 년 동안 개그맨 시험 떨어졌죠. 근데 난 웃길 수 있어. 난 반드시 대한민국 최고 개그맨 될 거야 라는 저 그것만 있었어요. 저도 메시처럼. 근데 그것만 있다 보니까 어느 날 진짜로 대박 개그를 제가 안 되겠니를 하게 된 거란 말이에요. 재능이 그러니까 나는 없다. 나는 뭐 육체적으로 단점이 있어. 뭐 여러 가지로 나는 뭔가 불리해. 그런 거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. 난 장애가 있어. 중요하지 않습니다. 나는 할 수 있어. 난 돼. 그냥 자기 자신을 믿는 거. 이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. 이것만 있으면 누구나 다 메시처럼 세계 최고가 될 수 있다는 거죠. 이길 수가 있습니다. 메시의 성공 핵심은 작은 키를 극복해서 그걸 이제 승화시킨 건데, 가장 큰 동기부여가 제가 봤을 때 이건 거예요. 내가 키가 크려면 성장 호르몬 주사를 계속 맞아야 되는데, 그러려면 돈이 필요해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? 내가 축구를 잘해야 되겠지. 그게 스스로 동기부여를 한 거예요. 나의 이 작은 키가, 그게 동기부여가 강력하게 된 겁니다. 난 반드시 잘해야 돼. 어, 다른 키 큰 애들보다는 난 더 잘해야 돼. 그래야 내가 계속 이 축구 구단 여기서 내가 잘리지 않고 계속 내가 키도 크고 계속 축구를 할 수 있어. 우리 집 너무 가난해. 그게 동기부여가 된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내 집이 가난하다, 못 배웠다, 장애가 있다, 그런 것들을 다 여러분들이 이길 수가 있습니다. 그것 때문에 이길 수가 있는 거예요. 내가 그렇기 때문에 난 잘 돼. 난 가난하기 때문에 성공할 거야. 어? 나는 장애가 있기 때문에 성공할 수 있어. 난 재능이 없기 때문에 성공할 수 있어. 난 못 배웠기 때문에 성공할 수가 있어라고 반대로 그거를 내가 동기부여, 자양분으로 삼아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메시처럼 그냥 미친 듯이 달려가야 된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이 이 세계 최고, 어, 메시를 우리가 이 일화를 보고 배우면서 그대로 우리의 삶에도 적용을 시켜가지고 여러분이 현재 처하고 있는 그런 어려움이라든지 단점을 다 극복을 하셔가지고 장점으로 승화시켜서 모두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